힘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아빠랑 트윈잇을 해보자.
네.
자, 똑같이 나눠 가진 다음에 자기 차례가 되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뒷면으로 펼치는 거야. 자, 펼치다가 똑같은 그림이 나오면 양손으로 올리면 돼요.
네.
예, 그래서 자, 근데 한 손은 내 손인데 한 손은 다른 사람 손이면 하나, 둘, 셋 하면서 뒤집을 거야.
네.
그리고 다시 똑같은 그림을 찾는 거예요.
<laughs> 잠깐만.
알았어요? 어.
네.
자, 그렇게 해서 먼저 다섯 세트 모으면 이기는 게임.
알았어.
자, 음, 자, 누가 먼저 할까?
요. 저부터 할게요.
자, 해.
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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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네요. 아직 안 나와서.
어, 야, 너무 많다, 야.
네.
헷갈린다.
너무 헷갈리네요.
음,
아, 이것도 너무 많아서 어지러워 보여요.
음, 음.
너무 어지러운 거 아닐까요?
어? 아빠 찾, 먼저 찾았거든요.
아, 아,
자, 태림이 하세요.
카드 넘겼었는데.
어, 이야, 두 세트. 태림이 했어요? 어, 맞았네.
일 세트.
태림이 일 점. 아빠 너 먼저 할래?
아, 지금 마음이 떨려.
아, 한 손씩 했다.
네.
뒤집어. 하나, 둘, 셋. 자, 아빠 한다.
저 아까 전에 그
어,
뒷면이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못 올리면 한 세트 토해내야 되는 거예요.
네, 전 잘못 올리면 빵개인데 제가 잘못 올릴 리가 있겠습니까?
음, 냉? 없거든요.
있는 것 같아서요.
음,
나 올린 거 뻔하잖아요. 아, 이건 제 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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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남성 여성입니다.
어, 헷갈렸다, 야.
남성 여성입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남성 여성이에요. 남녀. 남녀인.
어, 이거 없나?
아니, 비슷한 거 없어요.
음, 예, 뒤집어. 하나, 둘, 셋.
에, 네. 하나도 없는 아쉬운 게.
어, 태림이 할래?
어, 당신.
어, 어, 여기! 아빠 손. 태림이 하세요.
네?
자, 어, 어, 너무 쉬웠네.
이인.
야, 야, 어, 알았어.
너는
인정해줄게.
삼 대 삼이네요.
어, 삼 대 삼.
<laughs>
어, 음, 어, 질 것 같아. 안 돼!
문서입니다. 아직 안 이겼습니다.
어, 하나만 더 먹으면 지, 지는 거야, 아빠가. 자, 한다?
잠깐만요. 카드는 깔끔해야죠.
아빠 한다? 아직 안 했어.
나 두꺼운
어.
없습니다.
어! 태림이가 이겼어. 다섯 세트. 잘했습니다. 태림이 승!
<laughs>